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린입니다.
우태일입니다.
까비. 우태린 인사 뺏어냈네.
예, 오늘은 거인 몸속 탈출을 해볼 거예요.
와, 로딩이겠다.
저 혼자 하고요. 일단 난이도는 평화로움 한번 해보겠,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작진 태보 평화로움 권장 공유 출처만 남기는 방송됨. 방, 몸속 탐험. 나는 거인 몸속을 탐험하기, 아, 탐험해보기 했다. 호 했다. 거인은 미리 마취를 해놓았다. 자, 어서 들어가 보자.
한국어 왜 이래 못 읽어요? <laughs> 거인이 오늘 황금 사과를 먹어서 내 내장 속은 아주 밝은 것이다.
거인 내장.
서두르자.
오, 밝은 음, 식도가 운동을 하고 있었군. 골치가 아픈걸? 아, 귀찮, 아, 귀찮게 시리. 아픈, 아, 아무튼, 빨리 가자. 아우! 이거 뭐야? 아니, 이걸 갈 수 있어? 아우! 아우! 됐어. 어. 식도는 무사히 통과했다. 하지만 위 지나가야, 위를 지나가야 하는데, 위, 위산이라니. 아우, 쉣! 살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으! 아, 저 점프맵을 너무 못해요.
점프하자.
아, 내가 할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안 돼, 안 된다고.
마크도 못하는 게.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땡깡 부리긴 방송 중인데.
아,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죽으세요, 그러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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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사려면 죽는 게 답이다. 알겠나 모르겠나.
살려주세요!
못하면 하질마.
점프. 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갑자기 노, 노란색으로 바뀌어서 용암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이거 한 칸으로 어떻게 사냐.
사람이니까 살겠지.
뛰어가면서 점프. 아니? 이거 버그 갈렸잖아. 오씨, 불꽃 튀었어. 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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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아프잖아, 열.
죽을 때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편집해봐.
음, 가볍게 통과. 이는 무사히 빠져나왔지만 앞에는
이게 무사히 빠져나온 거야, 죽은 게?
음, 작은 장, 장자가 있다.
불탄 게?
미, 미로가, 아, 상자가, 창자?
장자? 상자가 아니라?
장자가 있다.
아, 상자네.
미로 같은, 미로 같은 것을 조심하자.
첫손 내리고 때야.
아, 네. 너무 힘듭니다.
오른손의 법칙.
오른손의 법칙을 보여주지.
너 못해. 컴퓨터 마크가 아니라서.
저는 한,
나 이거 오테일 길 잃는다에 한 표.
응, 아니야. 이제 대장의 혈관을 통, 통해 심장 쪽으로 갈 계획이다. 그때 띠리리리리리리링 조수에게 전화가 왔다. 빨리 나오세요. 오 분 후에 마취가 풀려요. 서두르지 않으면 큰일 난다. 원래 계획이 아니었지만 엉덩이로 나가야겠다. 한 생각, 생각만 해도 더럽군. 더럽고 추하다. 음. 오 분 진, 지날, 지나고 있어. 아씨, 이거 오줌이야, 뭐야. 오줌이 왜 이렇게 파래요, 님. 아우, 아우, 아우. 어, 살았다. 겨우 살았다. 휴. 아우, 더러워. 아이, 더러워. 아이, 더러워.
더러워. 진짜 오줌 아니야, 이거?
으, 으,
점프맵 해, 점프맵.
으, 이 머리에 부딪혀. 아씨, 더러워. 후, 후.
님 점프맵 왜 이래 못함? 사람임?
이 점프맨 아니야. 어, 저기가 엉덩이인가? 벌써 밤으로. 조수가 미리 대기시켜 놓은 특수 우주선이다. 간다. 오늘이 더 엔딩 플레이해줘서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그렇게 아무 일도 없었다. 마, 마, 마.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마크 영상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
이만.